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오 톤 집게 차량입니다. 차량은 메가트럭 이천십사 년 유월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골드 등급 차량입니다. 변속기는 수동이고요. 주행은 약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적재함 길이는 칠 미터 사십이고요. 압축 차량입니다. 집게 장비는 히아브사의 만 이천 장비고 한성 일 점 칠 톤 인증 크레인 집게차며 인증 방통, 방통차입니다. 날개형 자동 덮개 일 인 신조 이백칠십 마력 실주행 차량입니다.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